무기부터 구하자. 오케이. 형. 형. 그 뭐야? 뭐야? 그냥 물총 조그만 거. 오야안 보인다. 어 형, 형. 보오 어, 빨리 저거 어, 사수해야 그래. 돼 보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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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와. 아 뭐야? 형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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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돌린다 돌린다 빨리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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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돌린다 돌린다 빨리빨리 못 뛰어 못 뛰어 못뛰게못 뛰어 못 뛰어 오 대박 오야잠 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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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죽여 하나 죽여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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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뺏겼어! 야, 우리 보고 받았어. 보고 받았어? 어. 여기서 찾아서 이걸 좀 해줘라. 야, 상자 저기다 상자. 저 들고 와야 돼. 이게 형어기 있어. 뭘까? 이거? 오, 야, 이거 진짜 많리 나가는 거다. 야, 저다. 뭐라, 뭐라, 뭐라! 텐자, 테각, 태각이떨어졌어 살짝 빠져, 살짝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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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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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뛰지 마! 등, 마! 등등안 마! 안등 마, 등 보이지 마, 등 보이지 마, 등, 등 보이지 마, 등 보이지 마, 됐어, 위치해, 위치해, 등 보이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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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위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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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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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디디야, 딘디 그만 가, 그만 가, 그만 가, 딘디 그만 가, 강준수. 강중사어 왔다 왔 왔어 왔어 왔어요. 왔어 움직였어 움직였어. 그, 그림자 보입니다 그림자 보입니다. 아군인 적군인지 모르겠어요. 아군인 적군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내 풍선을 못 쏘잖아. 나또 여기 있고 내 몸만 나가고 그죠? 아 최고다 최고. 강중사 야! 하영 하 이쪽으로 야 됐어! 흑인이 떨어졌어, 나 또! 와라, 와라. 와라, <목소리도> 와라. 여기 들어있다. 응. 여기 있다. 야. <laughs> 어. <맥시더라. 웃음> 어. 야 가까이 붙지 마. 아, 가까이 붙지 마. 야 가까이 붙으면 안 돼. <웃음> <여기로> <웃음> <놈� cracked>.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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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그 아, 좋은 전략, 좋은 전략이야. 아주 언제로? 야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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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뒤로. 형 뒤에 문 열어. 야나이스 죽었어 죽었어. 야야 야, 조심해. 성훈아 조심해 뒤에. 아우. 아씨. 아 전략 좋았는데. 아문 열고 한거 기가 막혔어. You do that.